Hi. 자, 접속사 that과 if, whether. 자, 가볼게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that은 뭐뭐라는 것이라고 쓸 수 있다는 거고, 뒤에 문장이 올 때. If나 whether는 뒤에 문장이 오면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거. 단어처럼 그냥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that이 문장 앞에 오면 뭐뭐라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고, if나 whether이 뒤에 문장이 오면 뭐뭐인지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내려가 볼게요. Some early childhood educator believes that uh, in modern society, computer skills are a basic necessity, necessity for every, chi- every child. 자, 초기에 그 아동 교육 학자들은 믿었다. 뭐라고? 이 현대 사회에서 컴퓨터 기술이 아주 어, 기본적인 필요다 이 말이죠. 필요라는 것을 믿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될 때 보시면 주어, 동사, 뭐 보어 이런 완벽한 문장이 와요, 뒤에가. 왜 말씀드리냐면 that은 막 여러 가지잖아요. 뒤에 뭐 관계대명사도 있고 여러 가지니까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보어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오면 아, 얘는 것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One might wonder. 자, 누, 어떤 사람은 궁금해할지도 몰라. Whether there is any reason to be concerned about the over overconfidence in student. 어, 뭐에 대해서 있다면 어, 있는 것, 어떤 이유, 걱정되는 이유, 과잉 그 자신감이죠. 학생 때 과잉 자신감이 있는지 없는지가 궁금해할 수도 있다. Wonder라는 거는 궁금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죠. 그죠? 자, 내려갈게요. 자, Susan asked Andy blank he had met Jim before. 수잔이 앤디에게 물었다. 그가 지민이를 전에 만났는지 인지 아닌지 if죠. 만나는 것을 물었다는 좀 어색하잖아요. 더 적절한 게 if라는 거. 그죠? 나머지 풀어보세요.